나 빠맨이 내가 다 이긴다!
따라따 따라따 땅. 일단 발전기를 한번 쓱 훑어봅니다. 저쪽 가깝죠? 이쪽입니다. 이쪽 세 개를 묶어놔야 돼. 아이고, 올리브 고마워. 어 고마워. 어 고마워. 어 데비킹 어 고마워. 어 고마워. 어 데비킹 고마워. 얘들 지금 질겜 하자고 이러는 거야. 질겜 하자고. 어? 어 고마워 고마워. 하지만 난 질겜 생각이 없어. 질겜 생각이 없네. 아이고 어 질겜 생각이 없네. 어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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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겜 생각이 없어. 이거 어떡하면 좋지? 아이고 아이고 나 질겜 생각이 없는데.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. 아이고 아이고 질겜 생각이 없어요. 어, 포인트작? 나 이런 거 싫어해. 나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이야. 아이고 고마워들. 응? 고맙네. 나 혼자 포인트 독식해볼까? 응? 어디서 건방지게 생존자 나부랭탱이들이 살인마랑 협상을 하려고 그래? 응? 나는 협상 이런 거 안 해. 나는 협상은 살인마끼리만 한다. 응? 어 그래, 막 구출하고 신났네. 신났어. 해, 구출해. 니들 다 죽었어. 나는 질겜 생각이 없어. 어디서 포인트? 웃기고 자빠졌네. 응? 포인트 나만 먹을 거야. 팽민 어딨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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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일로와. 너도 일로와. 너도 일로와. 너도 일로와. 응? 자, 일단은 팽민부터 걸어주고. 좋아요. 어 저기 블러드포인트 갈고리 있네. 어, 꿈도 꾸지 말어. 다 죽었어 니들. 응? 건방지게 살인마랑 대화하게 되어 있나? 응? 누가 그따구로 데바데 하나? 누가 그따구로 데바데하게 되어 있나? 감자나 먹어. 응? 감자나 먹어. 나 혼자 먹는다. 응? 어디서 생존자 나부랭탱이들이 건방지게, 어? 살인마랑 협상을 하실라고 그러? 응? 살인마랑 협상을 하려고 그래? 안 돼. 돌아가. <laughs> 감자나 먹어. 꿈도 꾸지 마로. 포인트 다 내 거야. 응? 어, 스캠 좋아요. 질겜? 아이고 즐겁네. 나는 즐겁다. 나는 즐겁다. 나는 즐거워. 어? <laughs> 어째 니들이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아하니 좀 아닌 것 같지? 그치? 좀 아닌 것 같지? 그게 맞아. 이제 뭔가 아니다 싶지? 그게 맞아. 니들이 생각하는 그게 맞아. 응? 어, 다 죽어. 구출하면, 구출하면 죽어. <laughs> 구출하면 죽어. 응? 그냥 걸어버려. 응? 어, 이거나 드셔. 이거나 드셔. 응? 까불지 말고. 어? 까불지 말어. 어, 살인마 랭크 좀 올리고 다시 나랑 대화를 시작해볼게.
까불지 마라. 생존자는 살인마랑 말 섞는 거 아니다. 응? 살인마 가오가 있지, 어? 내가 블러드 포인트가 없지 가오가 없어? 생존자랑 말도 안 섞어. 까불지 마라. 즐거웠냐고? 굉장히 즐거웠습니다. 빵긋.